이번 상승에 제일 전형적으로 움직였던 삼성물산을 한번 볼게요. 삼성물산이요. 이게 지금 좀, 좀 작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십일 이평선을 깨면 팔아라. 팔아라. 내가 그 원칙대로 했다. 그럼 어떻게 잘 보세요. 얘가 여기 또 쭉 올라오는 동안 보세요. 이 파란 선이 이십일 이평선입니다. 이십일 이평선 깨서 팔았어. 그것도 올라. 이거 사서 이십일 이평선 깼더니 팔았어. 또 올라. 또, 또 떨어져서 팔았어. 또 올라. 이십일 이평선 깼더니 팔았어. 또 올라. 이십일 이평선 또 깨. 이십일 이평선 다, 얘가 전형적인 제일 대형, 대표적으로 추세적으로 올라간 놈인데 이십일 이평선 다 깨고 왔습니다. 전부 다 깨고 왔어요. 그럼 이십일 이평선 깨면 팔아라가 맞아요? 맞냐고요. 세-, 바꾸시라고요, 생각을. 이십일 이평선은 깨면 팔아라. 이것, 이것도 구석기 시대 이론이에요. 안 그렇다고요. 전부 깼다 갑니다. 전부 다 깼다가 가요. 오일평선 깼다가 가고 이십일 평선 깼다가 간다고요, 주식들이. 그럼 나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십일 평선을 깨고 있는데, 깨고 있는데, 그 전에 내가 팔지 않고 갖고 있었어. 갖고 있었어. 그러면, 어, 이십일 평선 깨면은, 깨면은 사라고 그랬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 팔면은, 팔고 도로 사요? 그것도 안 되고. 그러면, 사라고 그랬으니까 다시 올라가겠지. 이런 기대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laughs> 생각해보세요. 이십일 평선 깨, 깬 상황까지 내가, 깬 상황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깨고 나서는 사라고 배웠는데, 그럼 팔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혼동에 나를 몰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폭락을 맞습니다. 갖고 있다가 폭락을 맞아요. 중간중간에. 이해되시겠어요? 깨면은 사라고 그랬는데, 깨면 사는 사람은 뭐, 어떻게 해서 살 수 있어요? 주식이 없기 때문에, 다 이미 다 팔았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식을 갖고 있다. 그러면 사라고 그랬으니까 미련이 사-, 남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어. 그럼 폭락 맞습니다. 많이 깨져요. 그러면. 많이 깨진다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매도, 매도를 얘기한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오일 이평선 위에서 매도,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매도해야 된다고요. 매도했는데 더가 남들도 먹어요. 나 혼자 다 먹어요. 냅둬요. 더 가도. 먹었으면, 이익 봤으면 그냥 그걸로 만족하시라고요. 시그널은 어떻게 한다고요? 거래량 증가, 음봉이 발생되면 매도하라고요. 팔아놓고 오일평선 아래에서 매수, 이십일평선 아래에서 매수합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 이십일평선 아래에서 매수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걸 좀 할게요. 이십일평선 아래의 매수는요. 이십일평선 아래의 매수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고맙게도 이십일 평선 아래로 붕괴시키면 막 때려요. 그냥 막, 막 때려 떨어져요. 그럼 뭐 아주 고맙죠. 아주 고맙죠. 싸게 사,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때도 매수 원칙은 간단하죠. 간단하죠. 기준이 있어요. 어떤 기준이 있어요? 예. <laughs> 계속 대답하시니까. 음봉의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돼요. 얘 음봉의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양봉이 발생되면 사면 돼요. 하면 된다고요. 그런데 얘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요. 급락했기 때문에 하루에 곧바로 음봉의 오십 퍼센트를 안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안 넘어가고 갭 하락했다가 잘 생각해보세요. 위에서는 갭 상승했다가 위로부터 음봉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다. 갭 상승했다가 아래로 막 내려오고 있다. 그럼 상태라고 했죠. 얘는 반대예요. 갭 하락했다가 갭을 메우면서 이렇게 올라와. 갭을 메워. 그럼 일 차 매수입니다. 그게. 그게 일 차 매수예요. 다시 종합지수 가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제 배웠으니까 제가 왜 어제 일 차 매수라고 그러고 그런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어제 일 차 매수라고 그랬죠? 그리고 오늘 이 차 매수라고 그랬습니다. 어제 갭 하락했다가 갭을 메웠어요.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툭 떨어지면, 툭 떨어지면 갭 하락했다가 갭을 메우는 날이 생깁니다. 이렇게. 갭을 메우는 날이 생겨요. 잘 보세요. 이 전에는 여기 종가가 여기고 그 다음날 시가가 어디예요? 갭 하락했다가 밑으로 빠져버렸죠. 그 다음날 여기 시작했다 그냥 이날은 그냥 도지하고 끝났어요. 갭 하락했다 밑으로 빠져버렸잖아요. 요 다음날 음봉 보세요. 요거는 갭 하락했어요? 안 했죠? 안 합니다. 이걸 갭 하락했다가 갭을 메웠죠. 일 차 매수라고요. 이십 퍼센트 아래에는 급락했기 때문에. 그 다음 오늘 전일 이 큰 음봉, 이건 비교하지 않는다 그랬고 큰 음봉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양봉이 아침부터 발생했어. 오늘 이 차 매수. 이 아래에서는 그렇게 합니다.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를. 이 아래에서는. 사례 볼게요. 삼성물산이 대표적이니까 작년 오월 달부터 한번 가볼게요. 작년 오월부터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오일평, 저 이십일 평선, 이건, 이거는 급락을 안 했고, 이게 다 있죠? 이게 다 있고, 이게 갭하락은 안 했어요. 얘는 그냥 얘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매수였어요. 여기 보세요. 이십일 퍼센트 아래 또 떨어졌죠? 갭하락했다가 갭을 메워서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자, 올라갔어요. 다음. 이십일 평선 언제 떨어진가 볼게요. 보세요. 이십일 평선 아래 툭 떨어졌어요. 툭 떨어졌어요. 떨어질 때 갭 하락해서 갭을 못 메우면 아니라고요. 못 메우면 아니라고요. 얘는 양봉 났어요. 얘는 양봉 나서 얘의 오십 퍼센트 넘어가 매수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곧바로 매도 나왔어. 또 매수했어. 또 매도 나왔어. 얘는 그냥 매도 나왔어요. 매도 시그널 지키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급락했어요. 그냥 급락했어요. 나는 매도했으니까.
그 다음, 그 다음 보세요. 이십일 평선 아래로 급락한 거 이거 또 있죠. 이거 또 나왔습니다. 여기서 갭하락했어요? 안 했죠? 안 했죠. 갭하락했다가 갭을 메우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십일 평선 아래는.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어떻게 하냐면 막 이십일 평선 아래로 툭 떨어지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이 대형주 중에 혹시 나오면은 그날 집에 돌아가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오늘 나스닥 폭락해라. 오늘 나스닥 폭락해라. 이러고 간다고요. 왜? 나스닥 폭락하면 아침부터 갭하락해서 확 아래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개가 올라오면 그날 잡으면 베스트예요. 예, 베스트라고요. 얘는 갭하락 안 했어요. 갭하락 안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음봉에, 이 음봉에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걸 매수하는 거예요, 그냥. 일 차 매수가 없으니까 이 차 매수에 그냥 한다고. 이, 여기에 오십 퍼센트 넘어갈 때 매수한다고요. 그 다음에 갔어요. 그 다음에 또 떨어진 거 한번 볼게요. 있나? 여기서, 여기서 또 떨어졌네요. 여기서. 보세요. 이날 갭하락했다 갭 메웠죠. 일 차 매수했어. 왜 일 차 매수하냐면 아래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건 하락폭이 클 수 있지만 이 차 매수는 없어요. 일 차 매수 한 것만 손절매했어요. 손절매했어요. 다음 음봉에 오십 퍼센트 넘어갈 때 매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했어요. 이거 아시겠죠, 봉은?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하는 거잖아요. 배운 대로 하면. 그쵸? 그 다음에 또 떨어졌어. 갭하락했다가 갭을 메워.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가지고 가요. 이십일 퍼센트 아래 떨어진 거 어디 있어요? 여기 이십일 퍼센트 아래 떨어졌죠? 갭하락했다 갭 메워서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들고 가. 이거 지금 오늘이네? 이십일 퍼센트 아래로 안 떨어졌네? 어, 또, 어, 이제 대표적인 게 이런, 이런 건데, 이제, 이런 걸 뭐 보여드리면은, 보죠? 이 삼성중공업이 많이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삼성중공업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얘의 궤적이에요. 얘 보면은 이렇게 급락할 때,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하죠, 이렇게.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한단 말이에요. 갭하락했다 갭 메워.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 이 차 매수. 들고 가. 들고 가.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져. 이 다음에 떨어질 때 얘가 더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얘가 밑으로 더 내려갈 거냐, 그 판단을 어떻게 한다고요? 상승폭의 오십 퍼센트. 단기적 관점에서 매도하는 사람은 언제 매도해요? 이날 매도하죠. 중기적 관점에서 매도한 사람은 상승폭의 오십 퍼센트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내려가. 그럼 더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만약에 팔았다. 또 다시 매수. 갭 하락했다, 갭 매워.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 매수. 자, 갭 하락했다가 갭 매워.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들고 가. 이 급락한 건 다 그렇게 해요. 급락한 거는. 종목들이, 급락한 종목들은 전부 다 그렇게 합니다. 보세요. 이런 건 실패한 거죠. 급락했어요. 급락했어요. 갭 하락, 갭 메웠어. 일 차 매수. 그렇죠? 여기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근데 이건 음봉이니까 안 하죠. 그리고 내가 들고 왔어. 근데 요날 음봉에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음, 저, 음봉이, 양봉에 음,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음봉이 발생했어. 매도. 뭐 요만큼만 먹었어요. 그 다음에 내려갔어요. 갭 하락, 갭 메워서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넘어가 이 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그러니까 조금씩밖에 못 먹었다는 거예요, 얘는요. 이 내려오는 사-, 상황이라서. 내려오는 상황이라서요, 이건요. 이거, 이거, 이것만 보더라도 뭘 또 알 수 있어요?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급락하는 거 내려오는 것만 그럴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올라가는 중에도 발생합니다. 올라가는 중에도. 그게 지수잖아요, 지수. 지수가 올라가는 중인데도, 올라가는 중인데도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이렇게 급락이 발생한다니까요, 중간중간에. 그러면 갭하락해서 갭매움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나오면 이 차 매수. 이만큼 먹어. 또 내려와. 갭하락해서 갭매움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나오면 이 차 매수. 그렇게 한다고요. 전부 다 대전제는 강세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종목에서 하되, 하되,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종목은 갭하락해서 갭을 메울 때 일 차 매수 한다고요. 갭이 없이, 갭이 없이, 이런 거죠. 음, 전에 음봉이었는데, 막, 막 떨어지고 있는데, 갭 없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시작해. 그거 안 해요. 안 해요. 올라가서 양봉이 발생되면 이제 매수 신호가 있으면 하지만, 그거 지어서 움직여. 그러니까 거래 안 한다고요. 가장 베스트는 갭 하락해서 갭을 메우는 거예요. 이건 반대, 이거랑 반대이기 때문에요. 이거랑 반대여서. 상투는 여러분들 인정하셨잖아요. 이건 여러분들이 거래 안 해보셔갖고 아마 인정하기 어려울 거예요. 상투는 인정하셨죠? 갭 상승해서 위로부터 내려오면서 음봉이 발생하면 이건 상투란 말이에요. 거래량 증가하면서. 얘도 똑같이 반대로 갭 하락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갭 하락해서 갭을 메우면 얘 바닥이라니까요. 얘가 바닥이라고요. 똑같이 봅니다. 자, 자, 세 가지 얘기했고, 매도는 두 가지 원칙 얘기했고, 매수는 세 가지 했습니다. 대전제는 봉을, 봉 비교. 첫, 첫 번째는 오일평선 위에서, 두 번째는 이 사이에서, 세 번째는 이십일 평선 아래에서. 아래에서. 그러면, 그러면, 이게 종목이라고 치고, 이게 지금 종합지수인데, 종목이라고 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 이 안에 봉하고 이평선하고 거래량분이 더 있어요? 그쵸? 그럼 제가 말씀드린 매수 원칙 일, 이, 삼, 사, 매도 일, 이. 말 알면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것만 가지고 그냥 다른 거 다 잊어버리고 되고 다른 건 다 변수입니다. 변수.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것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그냥 찾아나가시라고요. 지금 오늘 요만큼 올랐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까요? 그럼요. 어제 일 차 매수, 오늘 이 차 매수예요. 오늘 이 차 매수예요. 오늘 장중에 오늘 장이 뜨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 하지 마시라고요. 그런 질문 하지 마시라고요. 매, 매수라고요, 매수. 그럼 이제부터 이 고점을 돌파해서 천 포인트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게 또 질문하시면 제가 또 화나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얘 하락폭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얘 돌파하고 다시 간다, 가, 간다는 데 가정을 두는 거고, 몸은 깐다. 그럼 내려가는 데 가정을 두는 거예요. 왜 자꾸 오십 퍼센트 얘기하고 이런 거 자꾸 얘기할까요? 그게 뭐라고요? 결론은? 예? 궤적? <laughs> 궤적. 네, 좋습니다. 궤적도 좋지만, 힘. 힘입니다. 힘. 힘이에요. 지금 힘이 있냐, 없냐요. 힘이 있냐, 없냐요. 지금 힘이 조금 들어왔다는 거예요. 얘를 넘어가야지, 어우, 힘이 세구나. 더 갈 수 있구나. 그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힘을. 계속 얘기하는 게. 어, 다 했어요. 다 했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설명들은 쭉 안 했는데 하나만 이제 읽어드릴게요. 거래량의 해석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읽어드리고 사례를 몇 가지 보겠습니다. 거래량의 해석이요. 근데 거래량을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그냥 쭉 쓰지도 마세요. 읽고, 아, 그렇구나. 이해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어제 오늘 이틀 얘기한 거에 어려운 거 있어요? 아, 물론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어떤 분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네 가지만 얘기한 거잖아요. 네 가지만. 거래량도 그냥 듣고, 아, 맞아, 그렇구나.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주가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면, 급증하면 추세 반전하면서 상승하는 신호입니다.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급증하면. 이거 밑에서 급증하면요. 오늘 바닥권에서 자단, 자전 돌리면서 급증한 종목이 있죠? 두산입니다. 두산. 오늘 자전거리가 있었는데, 이 거래량이 말도 안 되게 많았잖아요. 예? 가격은 바닥권이잖아요. 예? 가격은 바닥권이잖아요. 역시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도 종목에 관심이 많으시군요. 물론 뭐, 그거 가지고 제가 뭐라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걸 본인이 스스로 살 줄 알아야 된다. 본인이 스스로 살 줄 알아야 돼요.
자전도 의미를 둬요?
예, 하던데요.
대량이면.
예, 왜냐면요. 왜냐? 아, 생각해 보세요.
삼성물산 이날 대량 거래 있었어요. 대량 거래. 대량 거래 있었어요. 또 아, 대표적인 거 말씀드릴게요. 한화석화 이날 대량 자전거래 있었습니다. 대량 자전거래 있었어요. 천만, 천만 주. 천만 주 증가한 건 굉장히 좋다고요. 굉장히 좋다고요. 저는 지금 이제 들고 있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주가가 밑에 있는데, 주가 밑에 있는데 거래가 많이 발생한 거. 이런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주가 밑에 있는 거. 자, 주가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많은 거는 추세 전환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주가가 고공권에서 거래량이 급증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상투일 수 있다고요. 증가하고 감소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또 양봉을 형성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면 매수의 거래량이고 이걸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매집이고 나중에 지지할 것이다. 어제 배우셨죠? 양봉 거래량. 양봉이 형성되면 거래량이 늘면 그건 매집이라고 그랬잖아요. 왜? 위로 쏜 거니까. 음봉이 형성되면서 매, 증가, 거래량이 증가하면 얘는 매물이기 때문에 팔아야 된다고요. 여기서도 팔아야 되고 여기서도 팔아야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그래서 제가 어저께 뭐라고 했습니까? 한솔제지가 한솔제지가 분위기 좋았어요. 분위기 좋았는데 어제 음봉이 발생되면서 거래량이 급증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좋지 않다 그랬죠. 좋지 않다 그랬죠. 그것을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런 거. 지금 상승 초기에는 거래량이 증가하다가 어느 정도 되면 감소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다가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 상투입니다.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 단기 상투 이후에, 상, 단기 상투 이후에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고요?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어떻게 된다고요? 급감해야 됩니다. 줄어들면 안 돼요. 급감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급감해서 다시 가장 베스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음봉이야, 근데 양봉이 아니고, 그러면 걔는 조정이 아니고 파는, 파는 거기 때문에 나도 같이 팔아야 된다고요. 나도 같이 팔아야 된다고요. 이익 실현 매도를 할 때 거래량만을 놓고 본다면 오일 이평선 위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 오십 퍼센트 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일 이평선과 이십일 이평선 사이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는데 음봉이야. 그러면 나머지 다 팝니다. 전부 다요.
상승 중인 종목은 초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그렇지만 올라갈 때는 계속 올라갈 때 거래량이 감소해야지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더 많이. 그거 뭘 상한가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게, 이런 걸 잘 알아요. 이런 걸 잘 알아요. 상한가가 어떤 종목이 상한가, 상한가, 뭐, 처음에 점상이 아니겠죠? 상한가, 상한가 가고 있어. 근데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오십만 주, 뭐 칠십만 주 거래되는데 삼 일째 상한가 간 날 거래량이 삼천 주뿐이 안 돼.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음날 점상입니다. 다음날 오천 주뿐이 안 돼. 또 점상이에요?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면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간다고요. 근데 올라가면서 계속 거래량이 많어. 뭐예요? 계속 매물이 많다는 겁니다. 그거는. 그럼 많이 못 올라가요, 그거는. 올라가면 올라가서 처음엔 거래량이 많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줄어들어야지 더 많이 갈 수 있다고요. 반대로 내려가는 종목 있죠. 내려가는 종목. 내려가는 종목 처음에는 거래량이 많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거래량이 없어야지만 됩니다. 만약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계속, 계속 내려가는데 계속 거래량이 많어. 그럼 무슨 얘기예요? 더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예전에 있었죠. 이런 원칙만 지킬 수 있다면 사실은 이런 거에 당하지 않았을 텐데, 이거죠. 이거죠. 엘지카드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하한가 맞고 막 점 맞고 막 이래요. 그런데 점 하한가로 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계속 늘어요. 예전보다 훨씬 늘어. 이게 뭐야? 많다는 거야, 매도가. 매도가 많다는 거예요. 주가는 계속 내려가는데 계속 거래량이 많어. 아웃입니다. 한참 많이 내려가야 돼요. 거래량이 없어. 좀 기다려 볼 수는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내려가는 건 안 된다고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내려가는 거는 안 된다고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우리가 항상 주식을 샀는데 올라가는 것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물릴 때도 많잖아요. 그때는 뭘 보냐면 내려가면서 음봉을 발생했을 때 거래량이 증가한 건 좋지 않다는 거예요. 매물이 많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건요. 굉장히 시간이 많이 올라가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많이 걸리고 또는 못 올라갈 확률도 많죠. 못 올라갈 확률도 많죠. 내려갈 때는 거래량이 없어야 된다고요. 내려갈 때는.